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냥코대전쟁이 6주년이 됐네요. 자, 또 강습이야. 초생명체 강습. 자이언트 블랙 빠옹. 이건 뭐지? 이상한 그래픽이 있는데 평소에 보지 못한 성인가요? 어쨌든 블랙 빠옹이 강습했다고 합니다. 때려잡도록 하죠. 뭐 레벨 60까지 다 때려잡을 건 아니고요. 일단 맛만 보고, 폭주 맛만 보고, 이것도 일단 speedrun deck으로 깰 건데요. 요거는 덱을 짜놓는 게 좋겠죠? 척 봐도 검적 덱이잖아. 검적 초댐 이러는 거 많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나중에 60레벨 되면은 배율이 미쳤잖아. 이게 성 모양이 원래 이렇게 생겼었구나. 갑자기 봤던 기억이 나네. 자, 저기 팽 선생님 계시니까 성을 두들기지 않을 테니까 편안하게 막아놓고, 얘도 편안하게 두 배씩 두 배씩 돈을 벌고, 누가 달릴까? 성에서 뭐 튀어나오면 그때 달립시다. 요런 분위기라고. 흰적이랑 검은적. 그렇군요. 사거리는 많이 길지 않을까? 일단 네가 가서 맞아봐. 죽여버리는 건 아닐까? 죽여버렸군요. 정체력. 아직 빠옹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죠. 네네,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에 이벤트로 뭐를 하는지 좀 확인을 해볼까요? 울출의 확정 이벤트 하고 있고, 고양이 농가. 고양이 농가가, 순무랑 다른 건가? 똑같은 거죠? 똑같은 거죠. 네. 기념 주와주고, 그렇군요. Thank you. 다 있어요. 그 외에 무슨 이벤트를 한다는 것이야? 없네? 야, 6주년 이벤트 본격 시작한다며. 바캉스 이건 6주년하고 관계없잖아. 네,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